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탕탕특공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새로운 S급 특공대죠. 록미가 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록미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자, 록미는 어떻게 잠금 해제를 하냐? 여기서 잠금 해제를 보면은 록미 특공대 조각이 백이십 개가 필요합니다. 근데 록미 특공대 조각이 없잖아.
음.
그럼 어떻게 하냐? 옆에 보면은 조각 변환이란 게 있어.
오, 조각 변환.
그래서 양사부 조각이랑 록미 조각을 변환할 수 있습니다. 서로.
오.
양사부 조각을 록미로, 록미 조각을 양사부로, 요렇게 어, S급이니까 요런 식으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아, 같은 급. 음.
이럴 거면 그냥 S급 조각을 하나 만들지.
<laughs>
<laughs> 그지? 자, 그러면은 일단은 양사부 조각을 쓰려면은 양사부를 초기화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록미가 나왔으니까 여기 상점에 보면은 특공대 초기화 물약을 판매를 합니다. 요거를 사서 양사부를 일단 초기화를 시킬게요. 자, 일단 요걸 구매를 하자고.
오, 현질.
음. 오케이, 결제를 했고요. 이게 그나마 괜찮은 게 옛날에는 이거를 살려면은 특공대 패스를 샀어야 됐어.
응. 어.
그러면 기본적으로 삼만 원 정도는 써야 됐거든. 근데 지금은 한 육천육백 원이면은 S급 특공대를 사용해 볼 수 있으니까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 자, 초기화 물약을 샀으니까 가방을 들어가자고. 가방에서 초기화 물약, 초기화 물약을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양사부를 선택을 하고, 어, 어, 다음에 사용.
팬더. 오. 얍.
그럼 조각 백이십 개. 어, 조각이 딱 백이십 개 나오네.
오.
아, 자, 자, 조각 백이십 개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록미로 가서,
어, 일 렙 됐어.
근데 여기서 양사부를 초기화한다고 양사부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해제한 것까지 남아는 있네. 자, 일단은 록미를 이제 잠금 해제를 하자고. 잠금 해제 누르고 조각 변환. 자, 일단은 그러면은 백이십 개만 변환을 해보자고. 변환 눌러보세요. 어, 서른다섯 개네? 다시 변환. 어, 뭐 조금 이상하다. 플러스, 어, 어,
예, 된 게 아니라 방금 해제하시겠습니까?를 확인을 해야 바뀌는 거네.
어, 일단 변환 누르고, 아, 그러면은 해제하시겠습니까? 네. 자, 누르면은, 어, 이제 롱, 아, 이제는 조각이 들어왔네.
오, 롱미.
이제 제, 이제, 어, 아니다.
음흠.
지금 열렸잖아.
응.
어, 일단 양사부를 봐봐. 양사부를 강화 누르고 초기화가 됐지. 얘를 레벨 사십까지 올리자. 왜냐하면 사십 레벨에 모든 특공대 공격력 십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얘를 사십까지는, 양사부는 사십까지는 올리겠습니다. 삼십팔, 삼십구, 사십. 자, 사십 레벨까지 올렸고, 다음에 이제 록미. 나머지는 록미를 다 올리자고.
그러면 몇 렙이 될까? 백 렙은 넘겠지? 자, 백. 오, 백십구까지 올라갔네? 많이 올라갔는데?
와. 아, 근데 백이십은 안 됐어. <laughs> 딱 백십구네.
음, 백십구까지 올렸습니다. 강화 한번 눌러볼래? 승급 사십 개. 아까 보자. 삼십오 개. 다섯 개 부족하네? 일단 록미 일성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일성은 뭐야 이거?
화음의 힘. 공격 시 약화된 대상을 공격할 때 에너지 보호막을 회복함. 중독 및 냉각 상태 대상에게 데미지 증가.
네, 요렇게 되네요. 일단은 정확하게 모르겠고 일단은 사용을 해보자고. 일단은 아이템은 요렇게 착용을 할게요. 양사부 쓰듯이 신기무기 쓰고 영원 갑옷을 사용하고요. 그래서 영원 갑옷으로 부활을 세 번 할 수 있거든. 그래서 단우가 하는데 부활 두 번 쓰면은 아빠가 하는 걸로. <laughs>
오케이.
Good.
자, 그러면은 오늘 백오십사 챕터 록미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갑니다.
오. 어.
어, 작은 맵이다. 요거 팔 분 맵이네요. 어, 화음의 힘.
화음의 힘 한번 써보자.
오.
오, 음표로, 음표 있고, 어?
어, 잠깐만. 새로 고침 한번 하고요. 로켓 하나 받아놓자. 어. 자, 저거 한번 눌러보자.
음표.
음표를 누르, 어? 바뀌었는데?
어, 옆에 지금 멜로디, 멜로디 느낌, 약간,
어, 뭔가, 아, 녹색으로 바뀐 것 같은데?
오, 약간 음악을 지금
오, 뭐 녹색으로 바뀌었고. 자, 이게 이십 초?
끝나면 또 눌러볼게.
어, 한번 눌러보자. 자, 음표, 화음의 힘. 어, 이제 보라색이다.
이렇게. 오!
이게 색깔이 세 종류가 있는데, 드론 받았고요. 녹색이랑 보라색이랑 다음에 뭐 다른 색깔이 있는데 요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하나는 파란색인가?
응?
그래서 이게 디버프를 거는 것 같거든요. 자, 또 한번 바꿔볼까? 어, 이번에 파란색. 이거는 아마 얼음 맞추면은, 아, 드론 두 개 받았네요, 초반에. 그래서 파란색은 아마 느리게 만든대.
어, 어, 냉각.
어, 냉각.
냉각 봐봐. 냉각 되는 거 봐.
어, 어, 어.
냉각이 되네.
그래서 녹색은 독인 것 같아. 그래서 지속 데미지 주고, 파란색은 얼음이라서 맞추면은 느리게 만들고,
그러면 아까 노란색?
보라색, 보라색은 뭐, 어, 뭐 하여튼 <laughs> 그건 다시 봐야겠다.
중독.
오잉?
어쨌든 세 가지의 디버프를 번갈아 가면서 걸면서 공격하는 것 같습니다.
초록색 된다.
어, 뭐야? 고성능 연료. 오케이. 아, 잠깐만. 음표, 잠깐만. 그거 스킬창 한번. 아, 잠깐만요. 아니, 록미 스킬은 지원품이네?
오잉?
오, 지원품으로 들어온구나.
특이하네.
<laughs> 응?
어, 어, 나 저거 맞겠다.
들어가기. 자, 음표 위치를 바꿨고요. 자, 이거 색깔 봐. 색깔이 계속 바뀌어. 그래서 원하는 색깔로, 원하는 색깔이 나왔을 때 누르면 되는 거네.
파란색, 초록색, 보라색.
어. 어, 첫 번째 보스 나왔습니다. 예, 움직, 계속 움직여.
죽었다.
점프하는 몹은 계속 움직이면 됩니다. 오케이. 첫 번째 보스 잡았고요.
뭐야, 금방.
자, 화염병을 하나 받자.
너 생각해 그거 하나 걸렸었네.
아, 그래?
오, 오 점.
저주 걸렸었는데 해제했어?
응.
어. 그거 신경을 못 쓰고 있었네. 지금 록미 보느라고 저주랑 정화 신경 못, 쟤 사거리 엄청 길거든?
오!
돌아야 돼. 계속 움직이면서. <laughs>
아빠 부활 하나만 돼?
음.
움직이면 제,
<laughs> 어, 한 곳으로, 한 곳에 있으면은 공격이 다 맞아버리니까.
제 냉각.
효과?
잠깐만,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초록색은 약간 위에 뭔가 액체가 흐르는 느낌이지.
어. 어.
그리고 다음에 일시정지 한번 더 해서 볼게.
어.
어, 죽었는데.
자, 화염병 받을게요.
그 다음에 지금 보라색이 약간 포탈 느낌?
어.
약간 지금 파란색이 약간 얼음 느낌.
아, 그래? 그럼 뭘로 바꿔볼까?
약간 뒤에 배경이 응. 눌러.
없네? 어, 아, 이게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는구나.
응.
아예 지속되는 게 아니라. 얘들이 엄청 까다로워. 저 불을 엄청 길게 쏘잖아. 그리고 데미지도 세거든? 그래서 되게 어려워, 쟤들. 쟤들, 쟤들만 조심하면 돼.
오.
저 멀리 쏘, 저 멀리 쏘는 애. 길게 쏘는 애. 자, 이거를, 아, 이십 초마다 이게 바뀌거든?
냉각.
이거를 이십 초마다 한 번씩 눌러줘야 되네.
오.
바꾸는 게 아니라 스킬을 쓰는 거네. <laughs> 그러니까 이십 초마다 이걸 계속 눌려서 한 번씩 써줘야 되네요. 자, 에너지 큐브 받고요.
아빠 치료 좀 해주면 안 돼?
어. 치료? 아, 저주?
응. 아빠 지금 이미 하나 걸렸어.
자, 일단은 고화력 총알. 아, 쟤들이, 어, 쟤들이 저걸 계속 쏘고 있으니까 가까이 가지를 못하겠어.
아빠 이동속도 지금. 오.
드론 받고. 오. 자, 에너지 큐브 받을게요. 야, 두 마리. 이렇게 가까이 가서 이렇게 피하면서 드론으로. 이렇게 드론, 오, 많이 따랐다.
둘.
일단 넣고, 어, 다 정화는 했네요.
오.
그 다음에 로켓 발차기.
가자.
<laughs> 자, 자, 여기서 보다가 록미에 뭔가가 보이면은 다 얘기해줘.
<clears throat> B형 드론.
자, 이제 보스 나오니까 보스는 독이나 이거 뭐지? 보라색으로, 보라색으로 하자.
저번에 그 캐릭터가 쓰인 거 그것도 약간 하이퍼 차이 느낌이었는데
어.
뭔가 약간 계속 브롤스타일 따라하는 것 같다.
<laughs> 어.
얘도 약간 드라코 닮았다.
드라코 닮, 어, 맞아.
컨셉, 멜로디, 멜로디 컨셉도 비슷.
이번에 드라코도 락스타잖아.
어. 그리고 얜 심지어 약간 근처에 음악으로 데미지 거니까 약간 멜로디 느낌도 나고.
어, 자, 치기무기 돌파됐습니다. 주위에 나오고 있나?
응.
<laughs> 근데 보라색은 잘 안 보인다. 뭔가 효과가. 자, 이제 끝나고 파란색. 파란색은 살짝 보이는 것 같은데?
응.
확실히 아까 길게 불 쏘는 애 걔만 안 나오면 좀 편해.
응. 어, 생각해보니까 드라코도 궁극기 그 드래곤 타워 일반 공격 쏘면 불 뿜거든?
음. 어, 화염병. 어. 어. 아, 맞아.
<laughs> 컨셉이 그냥 다 브롤스타즈야.
어. 자, 새로 고침 한번 할게요. 자, 벽돌 받을게요. <laughs> 축구공 나오길 바랬는데 축구공은 안 나왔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이게 이십 초가 끝나면 스킬이 없어져. 그러면 한번 눌려줘야 됩니다. 이번에는 요거 독을 한번 써보자. 드론 받았고요. 아, 주위에 계속 음파? 아, 음악 그거 사양이 나오네.
응.
자, 파괴자 드론 돌파됐고요.
아, 그 프랭크 가제.
음, 프랭크 가제. <laughs> 어, 프랭크 그거, 어, 둠칫 둠칫.
<laughs> 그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어, 자, 지뢰를 받고 화염병이랑 합체를 할게요.
그리고 축구공을 받는 거지.
어, 어, 그렇지.
오.
근데 지금 데미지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근데 대신에 아까 그 불 쏘는, 길게 불 쏘는 걔만 잘 피하면 될 것 같네요. 그거 외에는 까다로운 몬스터가 안 나와.
팔 분인가?
어, 로켓도 받고요.
몇 분이야?
팔 분. 근데 여기는 대신에 좁은 맵이잖아. 그래서 정화시키기는 좋네.
어.
정화가 중간에 딱 나와주니까 정화 안으로 들어가기가 좀 더 쉬운 것 같네요. 어.
정화하는,
오, 나왔다. 불 쏘네. 오, 오, 오.
정화하는 장소는 또 크기가 똑같은데 맵은 크기가 작아지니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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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좀 더 정화시키는 범위가 상대적으로 커 보이지.
상대적으로.
어, 상대적으로. 자, 지뢰 받고요. 봐.
아빠 비행기, 아, 아, 저
응. 뭐, 아, 하나 쓸까? 어, 이거 안 쓰고 있었네. 아, 이게 록미는 좀 더 바쁘네. 양사분은 하나 했다가 스킬을 바꾸는 개념이라서. 자, 세 번째 보스 나옵니다.
달, 달 착륙 강철 이발.
<laughs> 근데 록미는 계속 스킬을 써줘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십 초마다 한 번씩 눌러줘야 됩니다. 어, 근데, 어, 스킬 공격력은 세네. 자, 세 번째 보스 잡았고요. 어, 얘, 얘 뭐야? 얘가 중간 보스거든, 불 쏘는 애. 근데 얘보다도 아까 걔가 독 공격하는 거, 불 쏘는 애. 걔가 더, 어, 어, 걔가 더 사거리가 길고 공격력도 더 세네.
저주거는.
뭔가 정신이 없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laughs> 지금 록미를 또 봐야 되고 하니까, 어, 어, 정화, 어, 화염폭탄.
<clears throat> 록미 봐야 되고 스킬도 계속 써야 되고 근데 또 저주까지 걸려.
스킬도 봐야 되고, 어, 축구공 나왔네요. 축구공 받았습니다. 그리고 정화랑 저주도 신경 써야 되고, 록미 스킬도 신경 써야 되고. 잠깐만, 이번에는 독을 받을게요.
오케이.
자, 약간 정신이 없습니다.
<laughs>
<laughs> 신경 써야 될 게 많네. 어, 여기 이제 정화시키고요.
지켜보고 있는데 정신.
그래. 넓은 맵이면 이거 정화되는 것도 막 찾아다녀야 되고 더 정신없겠죠. 자, 네 번째 보스 나옵니다.
광, 광란의 날개 곤충왕.
어? 죽었다. 잠깐만, 마지막 부활이고요. 축구공 받고.
토큰 썼어.
어, 어,
돌면서 돌면서 신기무기로 때려요.
어. 오, 잡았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더 이상 부활이 없습니다. 조심해야 되죠.
아이고야. 토큰까지 썼으니까.
음.
아, 이게 얘가 이게 길을 좀 막네. 얘가 아까 요 정화하는 건물 여기 막혀서 죽은 것 같은데? 얘 여기 막히네. 근데 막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 몬스터가. 그럴 때는 보호의 기로 바꾸고 싶어.
어.
<laughs> 양사부를 오래 쓰다 보니까. 근데 보호의 기가 없어. 자, 이거 스킬 바로바로 써주고요. 아, 중간 보스가 아니라 저주, 주, 저주 중간 보스라 해야 되나? <laughs> 어.
저주보스.
자, 축구공도 돌파됐습니다.
양자역 강간치.
일단은 데미지는 우리가 그렇게 부족, 부족한 건 아닌데, 자, 마지막 보스입니다. 여기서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좀 집중해서 많이 움직일게요.
아, 차원의 귀속 또 나왔어.
어, 뭐지?
저번에도 차원의 귀속이었는데.
그래? 어, 근데 에너지 엄청 빨리 달아.
흑유성 컷.
오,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승리.
<laughs> 어, 마지막 보스가 제일 쉬웠던 것 같은데? <laughs>
<laughs> 통계, 통계, 통계.
자, 통계 볼게요. 통계는 신기 무기가 육십이 퍼센트로 가장 많이 했고, 다음에 파괴자, 다음에 화염폭탄도 많이 했네.
오, 근데 롱미는 닉네임 지원품이라서 여기 안 뜬 게 좀 아쉽다.
응. 음. 아, 그러네. 그냥 걔는 디버프를 거는 거기 때문에 다른 스킬이 데미지를 더 들어가게끔 도와주는 스킬인 것 같습니다.
아.
자, 총패량은 이렇게 나왔고요.
자, 백오십사 챕터 넘겼습니다.
자, 오늘은 록미가 새로 나왔기 때문에 새로운 S급 특공대 록미를 한번 써봤습니다. 자, 록미 설명은 여기 나오네요. 록미는 이제 삼색 연주, 녹색이 있고 여기 보라색, 다음에 파란색 얼음, 이런 식으로 원하는 색깔의 연주를 할 수 있는 캐릭터네요.
어. 아, 우리가 아까 <clears throat> 요거 할 때 좀 헷갈려 했잖아.
음, 음, 음,
근데 여기에 다 나와있어. 녹색은 중독 효과, 보라색은 약화 효과,
음. 약화. 어.
파란색은 냉각 효과.
그러니까 중독은 추가 데미지를 주는 거고, 약화라는 건 아마 방어력을 약하게 만들겠지?
음.
그러면은 공격이 더 많이 들어가게끔 할 거고, 얼음은 적을 느리게 만들고. 그래서 보스를 상대할 때는 약화가 낫겠지. 방어력을 깎아서 데미지를 더 많이 넣고, 그리고 뭐 독으로 추가 데미지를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얼려서 때리는 것도 나쁘지 않고.
음. 빨라서 까다로운 몬스터나 보스는 얼리면은 좋을 거고. 자, 록미 스킬은 이렇게 됩니다. 자, 일단은 오늘 록미를 뽑아서 한번 해봤는데 약간 정신이 없었습니다. <laughs> 양사부는 스킬을 변경하면 되는데 얘는 이십 초마다 스킬을 골라서 써줘야 되기 때문에 좀 더 바쁘고, 지금 백오십 챕터는 또 저주랑 정화가 나오니까 저주도 신경 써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정신이 없었네요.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지금 게시판을 보면은 록미보다 양사부가 좀 더 좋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네.
<laughs> 써보신 분들이. 그래서 만약에 지금 양사부를 쓰시고 계시면 굳이 초기화를 해서 록미를 무리하게는 안 써봐도 될 것 같고요. 양사부를 계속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는 록미를 써봐야 되니까 앞으로 남은 챕터들도 록미로 한번 써볼게요.
자, 다음에는 백오십오 챕터.
광산지역 사령부.
와, 이제 사령부 안으로 들어가네.
오.
자, 그러면 다음에도 백오십오 챕터를 록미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럼 담바.
담배 안녕.